과거 스타 프로 경기에서 승부 조작을 주도한 인물 중 한 명이자 최근 다시 복귀를 예고했던 마재윤이 게임 방송 송출이 불가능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12일 마재윤은 자신의 아프리카TV 방송국을 통해 안녕하세요 라는 공지글을 게시했습니다. 해당 글에서 마재윤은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글로 남길게요 라는 말을 시작으로 아프리카TV 관계자분과 통화한 결과 스타크래프트 및 e스포츠 종목 방송 송출이 불가능하다 라는 사실을 전했습니다. 그는 케스파 공인 종목에 스타 및 다른 게임들이 제외된 거랑은 별개로 케스파와 아프리카TV의 협약 맺은 게 있으며 아프리카TV 자체 규정 때문이다 라며 방송 송출 불가능에 대한 이유를 밝혔는데요. 또 마지막으로 신중히 알아보지 못하고 괜히 어그로만 끌리게 한 것 같아 죄송하다 라며 방송 복귀에 차질이 생긴 상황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앞서 지난 7월 1일 마재윤은 개인 방송을 통해 방송 복귀를 생각해보겠다는 이야기를 남겼었고 이후 10일에는 BJ 철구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했으며 또 자신의 방송국 공지를 통해 철구가 컴퓨터 본체를 선물해준다고 해서 받은 뒤 복귀 가능하다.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지만 복귀 날짜는 다시 공지하겠다 라며 아프리카TV 복귀를 예고했었는데요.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 사이에선 10년 자숙이면 인정이지 이제는 좀 내버려두자 등 마재윤 복귀를 옹호하는가 하면 왜 스타 주작하고 스타 하려고 하지, 정의구현 좋았다 등 마재윤 복귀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한편 마재윤은 과거 스타리그 승부 조작 주범이었으며 이로 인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었는데요. 해당 내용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